아,
아니, 네가 한번 해봐.
아, <laughs> 자꾸 그룹 통화 추가하니까 자꾸 나가는 건데.
예.
<laughs> 이렇게.
야, 이 바보야.
아, 님이, 아, 님이 좀 마크 신동님한테 해달라고요. 아, 진짜 주군님 생일 축하합니다.
죽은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laughs>
<laughs> 웃기겠다. 웃겨, 웃겨 죽겠다. 그럼 님이 먼저 해보세요. 주군님한테.
싫은데. 지금 안 들어왔죠?
알겠어요. 네.
아.
잠만요. 아직 주군님 안 들어왔어요.
응?
아, 주군님이 안 들어왔어요.
알겠어요.
제발, 제발, 제발 되라. 이번이 마지막이야. 연기 잘해.
아, 그니까, 그니까.
아, 또. 주군님. 아,
지금 방송하고 있지?
아니요. 아, 네네네.
응.
<laughs> 방송해가지고 웃기게 합시다.
몰카, 몰카. 아, 주군이 왜 안 오냐?
뭘. <laughs> 아,
주군이 언제 오냐?
예, 왜 전화하셨습니까?
아, 아니, 아, 이것 좀 해결해봐요.
아, 진짜.
아, 뭐 해결할 테니까 말해봐요.
마크 신동님이, 아, 제가 마크 신동님을 모르니까 제가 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에마님이 자꾸, 어, 아니,
인트로, 인트로. 말.
아, 나한테 얘기했어! 인트로 그거. 네, 그래서 계속 얘기해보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부탁했어요. 부탁했는데 자꾸 에마님이 자꾸, 어, 짜증난다고 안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에마님이 먼저, 그, 먼저 무시했어요. 카톡으로. 계속 해달라고 했는데, 그래, 해본대 했어요. 근데 안 된다고 하니까 계속 그냥 계속 해달라고 하니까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네.
어떡하는 거예요?
아이.
에마님, 말 좀 해보세요.
와.
아, 진짜.
아이, 어이없어.
아, 둘이서 잘 해결해보세요. 전 못하겠습니다.
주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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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군님!
어어, 어어.
주군님! 주군님! 안 돼! 안 돼! 주군님!
<laughs> 망쳤다.
생일 축하합니다!
망했다, 망했다.
알겠어요. <laughs>
아, 몰카했던 게 다 날라갔다.
안 돼!
젠장. 그래도 올려야겠지?
아, 주군님와 데이트로가 있었어.
그래도 올려야겠지?
주군님! 주군님!
나갔다.
안 나갔는데?
어?
계속 통화 중인데?
아.
뭐지? 하... 에마님, 수고하셨어요.
뭐라고요?
수고하셨어요. 이 일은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습니다.
아니, 같이 처리하겠어.
지금 채팅창으로 몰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채팅창으로 몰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잠깐만요. 다시, 다시 휴전을 하겠습니다.
음. 주니한테 다 받았, 받았는데.
네, 잠깐만요.
아우, 아, 웃겨.
아, 배가 아프다.
왜 배가 아파.
아, 지금 주군님 <laughs> 멘붕 왔다. <laughs> 키키키키키키.
왜, 왜, 왜?
잠깐만요. 지금 모바일이세요?
예.
어쩌?
나, 너 주군이한테 말했는데, 아, 크크크, 이러면서.
아, 제가 뭐라 했냐면요. 님 몰카 축하 축하 님 생일 축하 축하 했거든요. 근데 <laughs> 주군님이 뭐라는지 알아요? 키키키키 감사합니다.
아, 웃겨. 아, 아, 웃겨. 속았다. 이제 끊어야겠다.
아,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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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님? 님. 제가요,
음.
주군님한테 <laughs> 영상으로 찍었으니까 보, 보라고 했어요.
아, 그럼 빨리 올려요.
네, 네, 알겠습니다. 뿅!